این کارهای نظامی به این شکل کفایت اون قضیه رو نمی‌کنه. اونچه مهمه این است که بایستی حضور فساد برانگیز آمریکا در این منطقه منتهی بشه، تمام بشه.
Soleimani's hands were drenched in both American and Iranian blood. He should have been terminated long ago. By removing Soleimani, we have sent a powerful message to terrorists.
이란 정예부대 쿠드스군의 카셈 솔레이마니 사령관이 미군의 공습으로 지난 삼 일 이라크에서 사망하면서 국제정세가 새해 벽두부터 격랑에 빠져들었습니다. 이란이 미군 부대 두 곳에 미사일을 쏘고 미국이 즉각적인 추가 제재를 공언하면서 중동에 또 한 번 전운이 감돌고 있는데요. 클릭 글로벌 이슈 오늘은 미국의 전격적인 솔레이마니 제거 작전과 그 후폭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به شما می‌گویم آقای ترامپ قمارباز، بدان در اونجایی که فکر نمی کنی ما در نزدیک شما هستیم.
먼저 이번에 사망한 솔레이마니 사령관과 그가 이끌던 쿠드스 정예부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쿠드스는 이스라엘 성지 예루살렘의 다른 이름인데요. 그 땅을 다시 정복하겠다는 의지를 담은 것입니다. 솔레이마니는 지난 이십 년간 쿠드스군을 이끌며 주로 이란 외 중동 지역의 군사작전을 담당했는데요. 이라크와 시리아뿐 아니라 레바논 헤즈볼라, 예멘 후티 반군 등 중동 내 친이란 시아파 무장 세력에게 자금과 무기, 장비를 공급하고 군사훈련도 시켜주며 반미, 반이스라엘, 반수니파 투쟁을 지원해왔습니다. 시아파의 맹주인 이란이 친미 국가 사우디를 제치고 중동의 패권을 장악할 수 있도록 시아파 벨트의 세력 확장을 꾀한 건데요. 이 과정에서 미국과 미국의 동맹국을 향한 테러 및 공습 작전에도 여러 차례 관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솔레이마니는 또 이런 활동을 이란 최고 지도자 알리 하메네이에게 직접 보고했다고 하니 그의 위상이 어느 정도였는지 가늠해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하메네이는 육 일 치러진 장례식에서 솔레이마니의 유족들을 위로하고 오열하는 모습을 보여 이란 국민의 반미 감정을 자극했습니다.
الحمد لله الذي أكرم المستشهدين في سبيله. الحمد لله الذي رزقنا الجهاد في سبيل الإسلام.
칠 일 이란 의회는 미 국방부를 테러 단체로 지정하는 법안을 통과시켰는데요. 솔레이마니의 죽음이 이란의 국민 여론을 하나로 통합하게 만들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왜 솔레이마니를 전격 제거한 걸까요? 마이크 폼페오 미 국무장관은 오 일 방송에 출연해 미국의 결정을 설명하고 적극 변호했는데요.
솔레이마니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무장단체들이 미국인을 비롯한 여러 무고한 생명을 위협하는 만큼 직접 책임이 있는 이란 정권을 정면 겨냥하겠다는 겁니다.
We've told the Iranian regime enough. You can't get away with using proxy forces and think your homeland will be safe and secure. We're going to respond against the actual decision makers.
폼페오 장관은 또 솔레이마니가 미국을 향한 적극적인 음모를 꾸미고 있었다며 그의 사망으로 세계는 더 안전해졌다고 덧붙였는데요. 이번 작전을 최종 승인한 트럼프 대통령 역시 트위터를 통해 솔레이마니는 수백 명의 이란 반정부 시위 군중을 죽였고 미국 대사관을 공격했으며 추가 공격을 계획하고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란의 보복이 이라크 내 미군 기지 폭격에 그치지 않을 것이란 전망도 나오는데요.
This is the guy who can be considered the number two in Iran after Ayatollah Uzma Ali Khamenei, the supreme leader. And basically, uh, it brings in the American and Iranian rivalry to a peak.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이란의 주요 표적 쉰두 곳을 폭격할 준비가 돼 있다고 으름장을 놓았는데요. 여기서 쉰둘이라는 숫자는 천구백칠십구 년 테헤란 미국 대사관 점거 사건 당시 인질로 잡혀있던 미국인 쉰두 명을 의미합니다. 이에 사십 년에 걸친 양국의 적대 관계가 충돌 직전 단계까지 오고 말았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과연 미국과 이란이 전면전을 벌일 가능성이 있는 걸까요? 미 국무부 데이터에 따르면 이란은 현역 군인만 약 오십만 명으로 중동에서 가장 큰 군사 대국 중 하나입니다. 오랜 국제 제재로 무기 사정은 좋지 않지만 지상군의 규모나 미사일 능력, 그리고 드론을 이용한 공격 등은 충분히 위협적이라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They could attack American diplomats or military forces in Iraq. So that, that certainly would be on the table. Um, they could attack shipping in the Gulf. That would be on the table.
하지만 미군 기지 폭격에도 정작 미군 인명피해는 없는 걸로 집계돼 이란도 미국과의 정면 충돌은 원치 않는다는 해석 또한 제기됩니다. 이란군이 직접 나서는 것보다 헤즈볼라나 후티 반군처럼 이란의 대리인 역할을 하는 시아파 무장 집단을 앞세울 가능성이 큰데요. 이럴 경우 현재 중동 각지에 분산 배치돼 있는 약 칠만 팔천 명의 미군 병력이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레바논 헤즈볼라가 베이루트의 미 해병대 사령부 건물에 테러 공격을 가해 미군 이백사십일 명이 숨진 사례가 있었는데요. 솔레이마니의 딸 제납은 육 일 연설에서 중동 주둔 미군에 대한 보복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They've spent forty years trying to build up asymmetrical tools because they don't have the money or the forces or the weapons or the technology to confront the United States.
이란 정부는 또한 오 일 성명을 통해 지난 이천십오 년 국제사회와 맺은 핵합의를 더 이상 지키지 않겠다고 선언했는데요. 이란의 핵개발은 이스라엘과의 전쟁 그리고 중동에서 핵 확산을 촉발할 위험이 큽니다.
이 와중에 이라크 의회는 미국이 자국 영토에서 솔레이마니 제거 작전을 시행했다는 이유를 들어 미군의 철수를 촉구하는 결의안을 통과시켰는데요. 이처럼 중동 지역의 반미 감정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다음 조치는 어떤 것이 될지 전 세계의 눈이 워싱턴을 주목하고 있습니다.